다음 쿠팡입니다. 여러분, 쿠팡은 제가 되게 옛날부터 말했었죠. 쿠팡에서 물건만 사지 말고 차트 좀 봐라. 왜 그랬어요? 왜 그랬어요? 쿠팡은 20불이 중요하다는 말을 제가 이때부터 했습니다. 작년 4월 5월 달부터. 제 거를 채널 들어가서 쿠팡 쳐보시면 다 나옵니다. 전 하나도 안 줍니다. 작년 3월 4월 달부터 했던 말이 그대로 지금까지 그 관점 그대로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관점을 매일매일 바꾸죠. 다음날 바꾸고 다음 주에 바꾸고 계속 바꿉니다. 그땐 이랬는데 이땐 이래요. 차트 바뀌었기 때문에. 차트는 그렇게 보는 게 아닙니다. 지금 쿠팡의 경우에는 20불이 너무 중요해요. 그래서 이때 눌림 잡아드렸죠. 그리고 여기 저항 잡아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내려올 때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여러분? 날봉으로 보겠습니다. 여러분, 요 밑에 설명을 이렇게 드렸습니다. 제가 이 밑으로 내려올 경우에 상승 채널 하단 부근과 요런 자리는 매수할 수 있다. 대신에 이거 그어놔라. 왜? 올라가서 돌파 떠야 되기 때문에. 요거 잘 봐야 됩니다. 쿠팡은 여러분, 쿠팡은 진짜 잘 봐야 돼요. 왜 잘 봐야 되냐면은요, 20불도 20불인데 여기 보시면은 요 주황선 보이세요? 이거 다 저항이죠. 이게 바로 매물선이라는 거예요. 매물선. 저게 여러분, 차트 배우면 다 나옵니다. 이런 것들. 매물선 돌파가 뜨니까 어떻게 됩니까? 돌파가 뜨고 나니까 지지를 받아주죠. 앞으로는 어떻게 돼요? 이 돌파선이, 이 매물선이 지지라인이 될 수 있는 겁니다. 내려오더라도. 지금은 상황이 뭐다? 역전됐다는 뜻인 겁니다. 제가 뭐라 했습니까? 쿠팡은 만약에 올라간다 그러면은 좀 많이 보는 거는 30에서 35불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을 것 같다. 그리고 좀 더 오버해서 간다 그러면은 상승 채널 상단 부근 여기까지도 볼 수 있을 것 같다. 50불까지는 체크해 두자 라고 언제 말했습니까? 9월 16일 날 써놨습니다. 제가 이거 메모해 놓은 거. 보세요. 주봉 관점으로 좋은 위치이며 상승이 난 후 30불 혹은 35불까지도 가능해 보인다. 다만 20불이 깨지면 안 되므로 꾸준히 추적을 해야 할 것이다 라고 이 여러분들이 다 있을 때 쓴 거죠. 제가 방금 보실 때 그대로 있는 겁니다. 하나도 지우지 않고 한 글씨도 바꾸지 않습니다. 지금은 그런 자리입니다. 자, 이거 생각하실 겁니다. 아, 쿠팡 언제 내려와? 언제 사? 머리통 들 때 매수하는 거 아니다. 뭐라 그랬어요? 머리통 자꾸 끄집어 올려라 손으로. 제가 말했죠. 지금 자리 기다리세요. 왜? 박스권이니까. 박스권 매매까지 기다리는 겁니다. 안 나오고 가면은 내 거 아닌 거야. 인연이 아닌데 어떻게 사깁니까? 여러분, 남자분들 여자 인연이 아닌데 어떻게 사귀겠어요? 여자가 싫다면 그건 끝이지. 맞죠? 그렇게 매매해야 됩니다. 자, 쿠팡 이해했다. 5번 올렸어요. 5번. 다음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굉장히 핫해요. 요즘 레드캣홀딩스 나스닥 겁니다. 굉장히 굉장히 핫한데 뭐야? 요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드캣홀딩스. 자, 이겁니다. ticker가 RCAT입니다. ticker가. 보시면은 레드캣홀딩스는 굉장히 핫해요. 근데 요 자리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아, 이 자리는 지금 매수하기엔 조금 어려워 보이고 만약에 3.5불 혹은 2.5불, 4불 요런데 이런 데까지 빠지면은 볼 수 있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지금 요거에 대해서는 제가 매수는 별로 안 좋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요런 게 좀 있더라고요. 제 유튜브 댓글이었는데 요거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현금 흐름이 매우 안 좋아서 이대로라면 유상증자가 뜰 것 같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제가 답변 어떻게 달았냐면요, 오히려 더 좋다. 제가 원하는 목표에 도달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달았거든요. 오히려 좋습니다. 왜? 요 자리 같은 경우에 차트적으로 봤을 때 제가 여러분 설명 다 드렸습니다. 요 자리 제가 여러분 뭐라 그랬죠? 여기 깨지면 헤드앤숄더가 뜰 수 있는 자리예요. 이 자리는, 요 자리는. 그 경우에 M파동으로 빠진다 그러면은 여기까지 와주면 너무 thank you예요. 여기서 물린 사람들은 진짜 힘들겠지만 굉장히 좋은 매수타점이 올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 레드캣홀딩스를 보는 이유가 뭐냐면요, 하락을 하고 굉장한 매집의 이 기간 19년도부터 25년까지 6년간의 이 작업 절대 무시 못합니다. 저점을 높이고 있고 flag 패턴, 아주 긴 flag 패턴 돌파가 떴다. 여기서 3.5으로 한번 와준다면 무조건 살 것 같다라는 그런 차트입니다. 얘가 레드캣홀딩스. 그래서 오래 걸릴 수도 있겠죠. 내려온다 그래도 만약에 올라가면 제 거 아닌 겁니다. 이거는 만약에 이렇게 올라가면 제 거 아닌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일단은 쳐둔 게 하락 채널 그어놨습니다. 요 채널 돌파가 이렇게 뜰 수도 있지 않습니까? 이럴 경우에는 관점을 좀 바꿔서 매수가 또 들어갈 수는 있습니다. 근데 요런 자리가 깨지면서 헤드앤숄더가 그려졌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채널 돌파가 우선이며 3.5불 좀 닿으면은 아마 매수가 나 들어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굉장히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한 하반기 뭐 상반기 막판쯤에 보는 걸로. 레드캣홀딩스는 좀 관심 종목 두시고 지금 매수하시는 건 좋지 않을 것 같고요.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레드캣홀딩스 이해갔다 하시면 6번 누르세요. 자, 다음 국장입니다. 자, 네패스, 네빤스입니다. 여러분, 네빤스, 네빤스 여러분. 자, 이렇게 쭉 올랐다가 내려오고 있는데 어디서 반등 나올까? 라는 거를 제가 다 추천드렸죠. 영상도 많이 올렸습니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네패스 제 유튜브에서 검색을 하시면 나옵니다. 자, 어떻게 나옵니까? 보세요. 10배 상승 예측, 미래를 바꿀 주식 종목 단 두 가지. 이때 나갔던 게 한국콜마랑 네패스인데 단 두 개로 인생이 어쩌 이런 식으로 나갔습니다. 자, 굉장히 저점에서 나갔습니다. 네패스 보시면은 자, 여기서 나왔습니다. 여기서. 그래서 5,940원이 뭐다? 손절가입니다. 라고 제가 이제 텔레그램에도 굉장히 말을 많이 했던 종목인데 실제로 어떻게 됐습니까? 실제로 주가가 이만큼 올랐습니다. 지금 여기서 평단가 이쯤 되더라도 여러분 벌써 몇 프로예요? 32%입니다. 뭐가? 수익률이 벌써 10,000원까지 가냐 안 가냐 이거 보고 있는데 얘는 지금 올해는 좀 우리가 어떻게 봐야 될 것 같냐면은요, 결국 하락을 해서 여기가 지금 2만원쯤 돼요. 여기가 요 2만원 부분까지 다시 한번 가서 2만원에 물린 개미들을 살려주냐 아니냐 약간 요런 때가 될 것 같아요. 올해 말 내년까지도, 여기가 26년도가 여기에요. 내년까지도. 그럼 어떻게 돼야 돼요? 결국 매물을 소화하는 과정이 있어야 되는데 그 첫 번째 소화 과정이 10,000원에서 11,000원쯤 되지 않을까 싶어요. 저는 요쯤.
그래서 이제 요쯤에서 좀 팔아주고 차트 움직임에 따라서 올라가주면 뭐 좋은 거고, 빠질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어떻게 해야 돼요? 이런 데서 이제 조금씩 매도 쳐주고 리스크 관리 하셔야겠죠. 그래서 뭐 네패스 같은 경우에는 현재 좋은 상승 나오고 있고, 만약에 10,000원까지 가준다 하면은요, 평단가 대충 이쯤 되실 거예요. 매수하셨으면 제가 여기 잡아드렸으니까 한 50% 버시는 거예요. 굉장히 좋은 수익률이죠. 그래서 아마 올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좋은 상승이 좀 나왔으면 좋겠다고 생각되는 그런 기대가 되는 종목입니다. 네패스 얘기가 있으면 9번 누르세요.